자, 안녕하세요. 제가 한때 여러분 이런 컨텐츠를 했었어요. 진로 상담이라는 컨텐츠였어요. 이게 뭐였냐면 뭔가 좀 인생에 고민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조금 상담을 좀 해주고, 되게 옛날 영상이야. 내가 좀 묻힌 컨텐츠죠, 사실. 너무 오래돼가지고. 근데 <laughs> 시청자 진로 상담인데 최근에 저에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옆집 동생님, 고민 상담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면서 이렇게 장문에 이렇게 고민이 왔어. 결론부터 말하면 20대 초반에 작은 가게를 열어서 사업을 시작했대. 고등학교 끝나고 바로 이제 짧게 돈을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가게를 본인이 열었나 봐요. 대단하죠? 6개월째 이게 운영 중인데, 이게 자영업자분들은 일주일에 7일을 일해요. 자영업자는. <laughs> 되게 빡세. 이제 본인 친구들하고 비교를 해보니 본인 친구들은 이제 20대 초반이니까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아르바이트 시급하고 내 수익이 별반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인생에 좀 강하게 현타가 오고 있다. 뭐 좀 이런 고민입니다. 제 생각을 원하시는데, 근데 나 만년 월급쟁이인데 나한테 이런 고민을 왜? 아, 그래도 고민을 보내주셨으니까 요즘 최저시급 알바가 요즘 어떻게 되죠? 이야, 190만 원이랍니다. 생각보다 아르바이트도 괜찮은데? <laughs> 주유수당 추가하면 200 받겠네요. 뭐 그럴 주유수당 같은 거 쳐주면 그럴 수도 있겠다. 제가 사업에 대해서 1도 모르는데 그냥 좀 제 개인적인 인생 관념에서 좀 이제 이분의 고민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버시는 수익이 뭐 예를 들어서 150만 원 정도 된다고 칩시다. 뭐 한 남들 아르바이트 정도 하는 거라고 번다고 하니까, 남들은 주말 쉬고 다 쉬고 이렇게 버는 돈인데 나는 내 사업장에서 주말도 없이 일하는데, 그리고 난 사장인데 한 달 수익이 150만 원. <laughs> 이게 언뜻 보면 사장님이 손해 같잖아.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거는 바로 이분의 나이가 20대 초반이라는 나이입니다. 제가 말하는 건 와, 이런 나이에 정말 대단하고 기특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단순히 기계적인 일을 해서 버는 150과 내가 직접 무언가를 운영하고 부딪히고 받는 150은 이제 그 무게가 다르다는 거죠. 이게 어떤 가게를 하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예를 들면 뭐 자재를 어디서 들여와야 되고, 뭐 손님 접대는 어떻게 해야 되고, 물품은 뭐 이렇게 이렇게 드려야 된다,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이제 돈의 흐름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6개월 정도 했으면 조금이지만 이런 데이터가 본인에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저는 이게 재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솔직히 뭐 사연자분 지금 이렇게 뭐 사업한 게 맞냐 뭐 틀렸냐는 판단을 못합니다. 하지만 사연자님이 사업을 중간에 그만두든 계속하든 이 경험은 반드시 나중에 큰 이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가 어린 나이에 이런 큰 무게를 견뎌보겠어요. 보통 이런 건 30대, 한 빨라도 20대 후반이나 경험할까 말까야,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제 또 결론적으로 이제 좀 드릴 수 있는 말은, 사업을 계속 하시는 거 안 하는 건 본인의 이제 이성적이고 냉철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지만, 무엇이 되었든 사연자님이 삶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도 지금 주위에서 이제 또 놀면서 아르바이트 좀 하고 있는 친구들보다 훨씬 성숙해질 것이다. 이게 나중에는 엄청난 생각의 차이를 불러오고 분명 도움이 될 날이 온다. 이 사연자분의 고민 중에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고 하는데 주변에 욜로하면서 적당히 사는 사람과 별반 차이 안 나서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좀 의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하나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내가 금수저가 아닌 이상 욜로하다가 골로 갑니다, 여러분. 욜로하다가 골로 갈 수 있어요. 지금 욜로 하시지 않는 것에 좀 현타가 올지라도 분명 이제 본인 인생에 도움이 되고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점, 이걸 좀 인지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어. 난 이분은 일단 내가 가게를 열어서 해보겠다는 목적의식이 되게 강하잖아요. 목적의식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항상 생존할 것이라고 믿는 편입니다. 저도 솔직히 뭐 없어요. 이제 키장남 면대기 요즘 면제하잖아요. 보면 아시겠지만 저 당연히 집안 버프 없고요. 그냥 지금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저도 멘탈이 막 좋지도 않아서 직장 상사하고도 막 싸우고 막 트러블도 많아, 나도 인간관계에. 그리고 뭐 PTSD에 우울증도 좀 있어서 나도 그래서 막 힘들 때가 많아. 근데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난 죽기 전에 진짜 내 사람과 옆에서 행복이라는 걸 느껴보고 싶다라는 나름의 내 인생의 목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려면 난 뭘 해야겠어? 뭐 돈을 계속 일단 벌긴 해야겠죠. 그리고 먹고 살아야지. 그리고 내 옆에 사람이 있으려면 내가 조금이라도 나은 사람이 돼야겠지. 자기관리 계속 하는 거고, 저도 직장 일을 할 때 내 능력과 대비해서 내가 감정적으로 행복하고 성취감을 느끼냐, 이거에 따라 저는 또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게 결론은 이 사연자분이나 뭐 나나 뭔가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거잖아. 나도 이런저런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 지금 여러분 앞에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연자님도 그 목표 의식만 잃지 말고 포기 안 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닥쳐도 도움이 될 거니까 내가 열심히 산다는 거에 의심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에 관련해서는 본인이 뭐 현재 갚아야 할 빚이나 뭐 매상 뭐 이런 것들 현실적으로 본인이 이제 좀 저울질 하시면서 해 나가야겠죠. 당연히 열심히 사는 건 좋은 것이다. 분명 사연자님이 겪는 지금 경험의 질은 남들보다 아득히 앞서 있을 확률이 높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업이나 뭐 투자 이런 거에 좀 박식했다면 좀 현실적인 도움을 좀 해줬을 텐데 뭐 도움이 됐을란지는 모르겠네요. 뭐 이렇게 아무튼 제 채널에 이런 고민 상담도 있다는 점, 뭐 혹시 뭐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한번 신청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메일에다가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